부산대학교 경암체육관 꿈의 무용단 별탈없이 어쩔시구의 세 번째 이야기가 진행되는 곳입니다. 수업 전 꿈의 무용단을 찾아온 웬 낯선 얼굴. 이번 꿈의 무용단 세 번째 수업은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보여줄까요? 어느덧 하나 둘 체육관으로 오는 꿈의 무용단 친구들. 이제는 왠지 이곳이 익숙한 듯한 모습의 꿈의 무용단 친구들입니다. 꿈의 무용단 세 번째 수업은 동물이 되어 춤추기인데요. 토끼도 되어보고 사자, 호랑이도 되어보면서 동물의 움직임을 따라 춤을 춰보는 꿈의 무용단 친구들. 그리고 함께 짝을 지어서 동물을 따라 춤을 춰봅니다. 어떤가요? 우리 꿈의 무용단 친구들의 모습? 동물같이 보이나요? 톰과 제리 놀이도 하고 동물 흉내를 내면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놀이도 하며 신나는 시간을 보내는 꿈의 무용단 친구들인데요. 무슨 일인지 갑자기 한자리에 모이는 꿈의 무용단 친구들. 바로 이곳 꿈의 무용단에 북청사자 한 마리가 난입했습니다. 덩달아 신나 보이는 무용단 친구들이죠. 무형문화재 십오 호의 북청사자 노름의 춤사위가 펼쳐지는 꿈의 무용단 현장입니다. 무서울 것만 같은 빨간 북청사자의 공연과 팬서비스. 그리고 꽃보다 여러분으로 공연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북청사자의 모습입니다. 왜 우리 꿈의 무용단 친구들이 동물 흉내를 냈는지 알듯하네요. 바로 꿈의 무용단 세 번째 수업, 동물이 되어 춤추기는 바로 북청사자 노름 배우기였네요. 빨간 북청사자 안에서 나오는 두 사람. 아, 영상의 첫 부분에 인사했던 그 선생님이었네요. 바로 놀이패 죽자사자의 정병인 박창대 선생님입니다. 잠깐 정병인 선생님과 함께 함경남도 북청 지방에서 유래된 북청사자 노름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사자가 좌우상하로 사자의 갈기털을 힘차게 휘날리는 모래기 동작을 시작으로 머리를 좌우로 돌려보고 귀신도 쫓는 용맹한 사자의 모습을 따라서 북청사자 노름을 배워보는데요. 으르렁 으르렁 귀여운 꼬마 사자들이 탄생했습니다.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직접 사자의 탈을 써보는 꿈의 무용단 친구들입니다. 정말 북청사자 한 마리가 나타난 듯 하네요.
북청사자 노름을 배운 후 공연 준비를 위해 간단한 탈춤 동작도 배워봅니다. 북청사자와 함께한 꿈의 무용단 세 번째 이야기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다음 주에도 별탈없이어쩔시구 꿈의 무용단은 계속됩니다.
저희 놀이패 죽자사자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요. 어, 우리 전통 문화를 저희가 보존 발전시키고 그리고 어, 쉽게 우리 국민들과 함께 소화하면서 재미있는 놀이거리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단체입니다. 아, 오늘 같이 부산대에 와가지고 우리 젊은 아이들이랑 어린 아이들이랑 하니까 어땠어요?
어, 아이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유, 원래 아이들은 이뻐요.
네.
커서 저희처럼 변해서 그렇지 <laughs> 아이들은 다 이쁩니다.
말도 잘 듣고. 네.
말, 말 잘 들으면 아이가 아닙니다.
네.
<laughs> 말 안 들어야 아이죠. 아, 오늘 여기 친구들이 너무 활기차고 그리고 수업도 적극적으로 너무너무 적극적으로 해주시고요. 어, 특히 놀이를 좋아하는 아이들은 몸을 움직이면서 이렇게 해야지 어, 아이들의 신체 발달이고 뭐고 정신적으로도 좋은 영향을 갖는데, 항상 우리 아이들을 보면은 안타까운 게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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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주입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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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를 가르쳐도 야 이렇게 저렇게 어, 요런 것 때문에 아이들이 어, 볼 때마다 안타까움이 많은데요. 오늘 이 행사를 준비를 해주신 여기 관계자분들한테 고마운 게 이런 행사를 너무너무 준비를 잘했어요. 아이들이 몸으로 몸소 체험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할 수 있는 행동, 아이들이 원하는 행동을 같이 하면서 배우면서 이렇게 아이들끼리 어, 호흡을 맞춰서 이렇게 노는 모습을 보니까 저 오늘 서울에서 내려왔지만 피곤이 가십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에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 어른들도 많이 배워야 될 생각하고요. 어른들한테도 아이들이 함께 한다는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